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이십삼 절. 이 집안은 잘 될 수가 없다. 잘난 자식도 찌질한 아버지 때문에 축복이 달아납니다. 당신 가정은 어떻습니까? 찌질한 소인배 아버지와 대장부 대인배 아들이 있었다. 요나단은 우리가 생각할 때 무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육백 명을 갖고 있는 아버지도 가만히 앉아 있는데 건너가자 하고 무모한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요나단의 믿음이 어디서 증거되는 줄 아십니까? 요나단은 분명히 그랬습니다. 건너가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저들은 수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다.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이다. 이 믿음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까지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야. 걱정하지 마. 목회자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지금 물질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병에 걸리셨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나을 거야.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까? 지금까지 머물러 있으셨습니까? 요나단은 사울처럼 언약궤를 가져오너라. 아니 됐다. 없어도 되겠다. 아니 됐다. 가져와라. 믿음이 없이 그저 입술로만 주님을 섬긴다 믿었다. 안 믿었다. 성령이 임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혔다. 불안했다. 평안했다. 왔다 갔다. 사울과 달리 요나단은 선포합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의 믿음의 입술의 선포였는지 심령의 선포였는지 성령이 그를 도왔는지 그 다음 구절에 나옵니다.
팔 절 요나단이 말하였다. 우리가 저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우리를 드러내 보이자. 구 절 그때에 그들에게 우리에게 꼼짝 말고 서서 자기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가지 않고 있던 그 자리에 그대로 선다. 십 절 그러나 그들이 우리를 자기들에게로 올라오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간다. 이것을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넘겨 주셨다는 징조로 알자. 십일 절 그 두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전초 부대에게 자기들을 드러내 보이니 블레셋 군인들이 소리쳤다. 저기 보아라. 히브리 사람들이 그 숨어있는 굴에서 나온다. 그 두 사람은 죽을 각오를 하고 행동을 한 것입니다. 말로만 믿습니다 하고 머물러 있는 사울과는 달리 믿습니다 하고 분명히 징조가 있을 것이다라고 선포하고 행동을 합니다. 십일 절 너무 중요합니다. 블레셋 사람의 전초 부대에게 자기를 드러내 보입니다. 믿고 있는 그 징조가 나타날 것이고 기다립니다. 그의 말대로 십이 절 이리로 올라오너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요나단이 병사에게 하는 말 그대로 블레셋 군인들이 말하니 요나단이 병사에게 말합니다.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 징조가 나타남으로 인해 넘겨주셨다 하고 손과 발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병사도 그 뒤를 따라 올라갔습니다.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두 명이서 수천 명이나 되는 군인들을 어떻게 물리칩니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은 아마 지금 이 순간 계란으로 바위 치는구나, 미쳤구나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이 수천 명을 물리쳤습니까? 이십 명을 물리쳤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자기들끼리 죽이는 방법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모릅니다.
우리가 발을 떼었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셨습니다. 요나단과 병사는 처음으로 이십 명을 죽였습니다. 이십 명입니다. 그러나 블레셋 군인들은 하나님이 공포를 줌으로 인해 크나큰 공포로 인해 자기들끼리 다 서로 다 죽이고 싸웠습니다. 저희들끼리 정신없이 쳐 죽인 것입니다. 자, 보십니까? 여러분 믿음은 불가능한 현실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행동으로 머물러 있는 찌질한 부모가 아니라 얘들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일어나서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우리가 병에 걸려 죽게 생겼다. 가만히 죽을 날짜 받아 앉아 있습니까? 그저 지나온 세월이 억울하고 기가 막혀 눈물만 짜고 있습니까? 여기저기 산을 돌아다니며 좋은 약초를 캐서 먹으며 건강을 위해서 일상을 바꾸며 말씀을 정독해 가며 나의 죄악을 빼고 주님께 매달리고 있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다. 내 가족을 위해 금식합니까? 그저 생으로 굶고 있습니까? 찌질한 부모입니까? 내 자녀의 병마 앞에, 죄악 앞에 그저 찌질하게 앉아서 주여 도와주세요. 이러고 앉아 있습니까? 그 자녀, 우울증 걸린, 공황장애 걸린, 약에 쪄들은, 술에 쪄들은 성의 노예가 된 자녀를 보고, 배우자를 보고 그저 믿습니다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끌고 나가 운동도 하고 자연에 나가 세상도 보여주고 전심으로 대화도 하고 부모의 잘못을 용서를 구하고 눈물로 호소도 하고 사랑으로 안아주기도 하고 함께하지 않습니까? 요나단처럼 하나님을 믿고 발을 뛰어 그 어려운 문제 앞에 죽으면 죽으리라 사울 그 아버지와 이스라엘 온 백성을 위해 자기 하나의 목숨을 던지려는 그 요나단, 그 찌질한 아버지가 낳은 아들, 그 영성으로 우리 부모가 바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죽어야 삽니다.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야 열매가 세상을 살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 예수, 그 독생자를 죽였습니다. 세상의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이신 아버지도 당신의 죄가 아닌 우리들의 죄로, 내 가족과 상관없는 우리들의 죄로 아들을 내어놓은 멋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말씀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시고 구약에서 말씀을 하시고 말만 하고 가만히 믿습니다 했던 아버지가 아니라 신약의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말씀대로 행동하신 하나님 아버지, 멋진 아버지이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모입니까? 나 살자고 내 자식 새끼를 버린 어미입니까? 내 육신의 쾌락을 위해 내 가정을 버리고 다른 여인을 품은 아비입니까? 무엇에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무엘상 십사 장 전반절에 우리를 끌고 가셔서 보여주셨습니다. 사울이 내가 아닙니까? 부모인 내가 어려움 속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셨습니다. 부모인 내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옆에 두고 제사장을 옆에 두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사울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덜덜 떨고 하나님의 언약궤, 제사장 다 같이 하나님 약속을 잊어버리고 그저 사람 앞에, 세상 앞에 떨며 있는 우리를 봅니다. 아버지 아들 못한 사울, 아버지, 우리가 사울입니다.
아들은 가족을 살리기 위해, 나라를 살리기 위해 죽으면 죽으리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반드시 살릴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주저앉고 있는 아버지를 보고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직접 나가서 죽기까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요나단을 봅니다. 주여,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나 같은 부모 닮지 않고 요나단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내가 요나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내 자손이 요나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젊은 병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만 믿는다 꼼짝 않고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고 일상으로 온몸으로 주님을 따르는 세상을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령 사관학교 은사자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누구냐? 너희 가정은 누구냐? 찌질한 아비냐? 아니면 믿음의 대장부 요나단의 아들이냐?